출발! 제주도 바람이 진짜 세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정류장도 이렇게 칸막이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
동물 로터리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현대.
또 다 먹었으니까 이제 해변가로 나가보겠습니다. 작가의 산책길이네요. 지금 저희가 여기 있으니까 이쪽 미술관까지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. 응, 너도 안녕. 너도? 응, 안녕. 이건 못 참지. 잠깐, 여기 어디야? 여기 다른 작가의 산책길인데 어딘지 자꾸 안 알려주네요. 그래서 근데 주변을 계속 산책해보니까 뭐 게이트볼인가? 뭐지 저게? 우선은 잔디를 밟아주지 않고 매끄럽게 우회전 하겠습니다. 자꾸 안 알려주니까 이제 뭐야, 서북 전시관까지 와버렸네요. 더 가서 전방 폭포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걸은 보람이 있어. 비가 많이 오지만 그래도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